할렐루야. 네, 에스겔 십칠 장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에스겔 십칠 장은 독수리와 포도나무에 대한 비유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독수리와 포도나무는 바벨론과 이스라엘을 가리킵니다. 그런데 바벨론과 이스라엘을 가리키고 또 중간에 보면 다른 독수리가 나옵니다. 다른 독수리는 애굽을 얘기하죠. 그래서 바벨론을 얘기하고 애굽을 얘기하기도 하는데 또 한편에서는 하나님을 얘기하고 바벨론을 얘기하기도 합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걸어가고 있는 길과 그렇지 않은 길을 가리키는 거죠. 이 포도나무가 뭘 의지하느냐? 칠 절에 보시면 또 날개가 크고 털이 많은 큰 독수리 하나가 있었는데 그 포도나무가 이 독수리에게 물을 받으려고 그 심어진 두둑에서 그를 향하여 뿌리가 뻗고 가지가 퍼졌도다 했습니다. 독수리에게 포도나무가 가지를 뻗는다. 있을 수 없는 일이죠. 근데 말도 안 되는 일을 너희가 하고 있다, 이런 뜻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어? 독수리에게 힘을 얻고자 하고 그를 의지하고자 한다, 그를 사랑한다. 마찬가지로 어? 애굽에 의지하는 거죠. 하나님이 바벨론을 통해서 심판하시고 너희에게 경계하시고 너희가 정신을 차리고 너희 범죄로 말미암아 바벨론을 끌려가는 것은 이미 정해진 것인데 끌려가서 거기서 어, 뿌리를 내리고 결혼하고 자식을 낳고 살아, 살아라. 하나님 다시 부르실 때까지 거기서 너희가 돌이키고 어, 회개해라, 이렇게 했는데 어떻게 하느냐? 끌려가기 싫고 이미 이스라엘이 어, 공격을 당해서 토성을 쌓고 이스라엘이 이제 그 왕이 이제 끌려가죠. 끌려가게 된 그런 상황까지 됐는데 어떻게 하느냐? 그 애굽을 의지하러 가는 겁니다. 그 애굽을 의지해서 애굽 나라의 힘을 얻고자 합니다. 그 애굽을 의지하는 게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는 걸 버리는 거죠. 여러분, 바벨론을 끌려가서 거기서 거해라 했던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데 그 말씀은 잊어버리고 뭘 하고 싶으냐? 자기들이 승리하고 싶고 자기들이 이기고, 이기고 싶은 그 방법 때문에 애굽의 힘을 요청하는 거예요. 그럼 뭐 하고 있는 겁니까? 애굽 앞에 엎드리고 애굽을 의지하고 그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이것이 오늘날 우리에게 주어지는 메시지인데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하는데 힘들고 어려울수록 방법이 없을수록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하는데 우리에겐 방법이 너무 많아요. 그죠? 돈도 있고 세상에 뭐 인터넷도 있고 옆에 있는 친구도 있고 의지할 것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하나님을 찾지 아니하고 정말 절박할수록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하는데 절박, 절박하고 급할수록 어떻게 하냐? 세상 사람들을 의지하는 거예요.
보게 되길 소망합니다. 십이 절에 너는 반역하는 족속에게 묻기를 너희가 이 비유를 깨닫지 못하겠느냐 하고 그들에게 말하기를 바벨론 왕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왕과 고관을 사로잡아 바벨론 자기에게로 끌어가고 있습니다. 이미 끌어갔다. 끌어가서 거기 포도나무를 심었다. 그래서 너희는 옮겨지기 시작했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너희를 옮겨서 심기 시작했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옮겨진 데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너희가 회개하고 더 돌이켜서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되기를 하나님께 기도해야 하는데, 이건 하나님의 어? 약속을 기다리고 이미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았으니까, 하나님의 책망을 받았으니까 그 예루살렘에 그 다음에 하나님 하실 일들을 기대해야 된다라고 가르치고 있는 겁니다. 십오 절에 보면 그가 사절을 애굽에 보내 말과 군대를 구함으로 바벨론 왕을 배반하였으니 형통하겠느냐? 이런 일을 행한 자가 피하겠느냐? 언약을 배반하고야 피하겠느냐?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바벨론 왕과의 언약에 관해서 말하는데 이렇게 보면 이스라엘 백성은 이 죽었다 깨어나도 이해할 수 없는 말이죠. 지금 바벨론에 끌려갔으니까 뭐요? 바벨론은 자기들이 원수고 어, 그 나라에 사로잡혀 간 것 자체가 너무 비참하고 억울한 일인데, 근데 하나님은 너희가 바벨론과 언약했는데 어? 애굽, 애굽에 가서 도와달라 하면 너희가 살아남겠느냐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근데 이것은 한편으로는 뭐요? 너희가 하나님과의 그 언약을 잊어버리면, 세상 잊어버리고 세상을 의지하면 살겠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바벨론에 끌려가게 하신 것도 너희의 범죄함으로 이 바벨론을 통해서 너희와의 언약을 다시 회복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기 원하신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때로는 세상에서 이렇게 볼 수 있죠. 악한 자가 득세하고 어? 말씀대로 살지 아니하는 자가 잘 되는 걸 봅니다. 그럼 어떻게 생각해요? 아, 어떻게 어? 세상에 악한 사람들이 득세하고 말씀대로 안, 사람, 안 사는 사람들이 잘 되고 그런 사람들이 우리에게 뭐 돈 내놔라, 어? 뭐 나한테 잘해라, 그렇지 않으면 내가 너희들 뭐 어, 정리하겠다, 이런 일들이 생깁니다. 계약적인 일이나 여러 가지 일들, 여러 가지 문제들을 어, 우리가 어리될 때가 많이 있죠. 그런데 때로는 그, 그런 것들 가운데 그들이 하나님이 아니지만 우리는 어떻게 하느냐? 하나님 앞에서 세상의 그런 질서들 가운데서도 우리가 지켜내면서 믿음을 지키는 겁니다. 그 바벨론에 끌려갔어도 거기서 내가 믿음을 지키고 그 언약, 끌려간 거기서 칠십 년 동안 살아야 될 그 언약을 지키면 어, 너희가 그 땅에서 형통할 것이다. 다시 돌아오게 될 것이다. 하나님 그 언약을 주셨는데 이스라엘 백성은 어떻게 합니까? 애굽을 의지하는 거예요.
세상에서 우리가 어리, 어리되고 또 때로는 괴로움을 당하고 힘들 때에 어떻게 합니까? 다른 사람들을 의지하고 돈을 의지하고 때로는 그 갑이 된 그 사람들에게 너무 엎드리다 보니까 누구를 잊어버리냐? 하나님 잊어버리는 거예요. 그 말씀을 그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바벨론에 너희가 언약을 맺었다 하면 하나님께서 너희를 그렇게 심으셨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십팔 절 주 여호와의 말씀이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바벨론 왕이 그를 왕으로 세우, 세웠거늘 그가 맹세를 저버리고 언약을 배반하였은즉 그 왕이 거주하는 곳 바벨론에서 왕과 함께 있다가 죽을 것이라 했습니다. 애굽을 의지하니까 애굽도 망하고 너도 망하고 너도 어, 너희가 원하는 소원 돌아와서 예루살렘에 다시 새로운 왕국을 세울 그 소원을 이루지 못하고 어떻게 되느냐, 바벨론에서 죽게 될 것이다 라는 거죠. 여러분, 어려운 이론이지만 우리는 세상을 의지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결국은 뭡니까? 바벨론도 아니고 애굽도 아니고 누구에게로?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된다는 겁니다. 이십이 절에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백향목 꼭대기에서 높은 가지를 꺾어다가 심으리라. 내가 그 높은 세 가지 세 가지 끝에서 연한 가지를 꺾어 높고 우뚝 솟은 산에 심되 했습니다. 높고 우뚝 솟은 산은 어, 앞에서 얘기하는 시온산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 시온산은 무슨 산이냐? 언약의 산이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맺은 언약의 산에 내가 어, 연한 순, 새로운 어, 가지를 꺾어서 심겠다. 새 언약을 얘기하는 겁니다. 새 언약은 거기 뭐가 있습니까? 생명이 있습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의 나라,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를 상징하는 겁니다. 너희가 세우지 못한, 너희 방법으로 할 수 없는 세상을 의지하고 세상의 권세를 의지하다가 망할 수밖에 없는 너희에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씨앗을 심겠다라는 겁니다. 그럼 이건 뭡니까? 이것은 우리에게 희망입니다. 희망. 우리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희망을 가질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는 거예요. 사람들은 어떤 문제가 생기면 다른 방법이 없을까? 이렇게 하면 될까? 저렇게 하면 될까? 자꾸 방법들을 찾습니다. 근데 우리에게 뭐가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길이 있습니다. 또한 이 길밖에 없습니다. 이 그리스도를 쫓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십삼 절에 이스라엘 높은 산에 심으리니 그 가지가 무성하고 열매를 맺어서 아름다운 백향목이 될 것이요 각종 새가 그 아래에 깃들이며 그 가지 그늘에 살리라 했습니다.
이 에스겔 십칠 장 이십삼 절은 흡사 예수님 말씀하신 한 알의 밀알과 같은 비유, 그 말씀과 참 흡사합니다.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썩지 아니하면 그대로 있고, 썩으면 어떻게 어, 자라서 큰 나무가 되고, 그 나무가 다른 어떤 나무보다 무성하고 크게 자라서 거기에 각종 짐승들이 와서 깃들인다. 지금 그 이 말씀이 그렇게 하죠. 새와 짐승이 와서 깃들이는데 각종 새가 그 아래 깃들이며 그 가지 그늘에 살리라 했습니다. 그 한 알의 밀이, 밀알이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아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희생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많은 생명의 열매와 많은 생명의 그늘을 허락하셨다라는 거죠.
아멘.
그럼 우리는 뭐가 돼야 되느냐? 포도나무는 포도나무인데, 어? 여기 지금 계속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어요. 포도나무는 포도나무인데 독수리를, 이 독수리를 쫓아가야 되냐, 이 독수리를 쫓아가야 되냐. 이 독수리는 바벨론이고 이 독수리는 애굽이에요. 우리가 때로는 세상의 법을 따라서 순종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있지만, 또 세상의 권세를 의지할 수밖에 없는 그런 입장 가운데 있지만, 우리는 누구를 의지하고 누구를 따라가야 되냐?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아멘.
하나님, 하나님을 따라가야 된다는 거죠. 예, 거꾸로 얘기했네. 하나님을 의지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야 된다는 거죠.
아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열매, 구원의 길이 여기 있습니다. 근데 그 모습이 어떻느냐? 이십삼 절에, 이십사 절에 들의 모든 나무가 나 여호와는 높은 나무를 낮추고 낮은 나무를 높이며 푸른 나무를 말리고 마른 나무를 무성하게 하는 줄을 알리라 했습니다. 여기 높은 나무가 뭐예요? 이게 이스라엘 백성들이죠. 푸른 나무가 뭡니까? 이 애굽과 바벨론 얘기하는 거예요. 어떻게도 비유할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뭐가 되냐? 낮은 나무,
아멘.
마른 나무. 낮은 나무와 마른 나무가 이스라엘을 비유하는 이유가 뭐냐면 낮고 천하고 말라버려서 가능성이 없다. 근데 사실은 그리스도의 나라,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얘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낮고 겸손하시다, 이런 뜻을 표현하는 것이고, 근데 그건 또한 우리에게 비유하죠. 우리는 뭐요? 낮고 겸손한 자리 가운데 있어야 돼요.
아멘.
우리에게 희망이 없고 우리에게 소망이 없으니까, 이스라엘이 소망이 없으니까,
아멘.
왜 소망이 없냐? 하나님 따라가지 않으니까 소망이 없냐. 그러니까 우리는 누구를 의지하냐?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 거죠.
아멘.
그럴 때 희망이 있다는 거예요.
아멘.
말씀을 맺겠습니다. 세상에 푸르고 높은 것들을 의지하지 말고
아멘.
하나님을 의지하시고 그리스도를 따라가심으로 겸손한 삶을 본받고 세상의 힘과 권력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함으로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